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일 장 오십칠 절에서 팔십 절까지를 본문으로 말씀을 상고하겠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 세례 요한이 출생하는 장면이고요. 세례 요한의 출생 이후에 사가랴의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려서 말을 하게 되는 모습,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사가랴가 세례 요한에 대해서 예언하는 그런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장 오십칠 절 이하에서 세례 요한의 출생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오십칠 절에 보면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오십팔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육십 절 말씀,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십이 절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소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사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예고를 받았고요. 그리고 그 아들을 낳으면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고까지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가랴는 지금 오 개월 동안 혀가 맺혀서 말을 못하게 되는데, 엘리사벳이 천사의 그 말을 기억하고 이름을 요한이라고 부르게 된 겁니다. 천사 가브리엘로부터 내가 아들을 낳을 것이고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는 말을 들었을 때에 사가랴는 본인도 나이가 많고 또 그의 아내 엘리사벳도 나이가 많기 때문에 그것은 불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나라고 천사에게 말했습니다. 그때 천사는 때로부터 너의 입이 닫힐 것이고 혀가 맺혀서 벙어리가 될 것이다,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에게 예고했는데요. 바로 그때로부터 사가랴의 혀가 맺혀서 말을 할 수 없게 된 겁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가랴의 아들 세례 요한이 태어나고 할례를 받고 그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말하는 순간에 그의 혀가 풀리게 된 것입니다.
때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해서 잘 믿지 못하고 때로는 불신앙적인 그런 자세를 가질 때에 하나님이 그런 말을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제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인간은 인간이기 때문에, 제한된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하실 일에 대해서 그렇게 말할 수 있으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시기 때문에 인간이 그렇게 말하는 것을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는 그때로부터 세례 요한이 태어난 이후에 할례를 행하고 나서 그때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앞으로 이 아이가 어떤 활동을 할 것이고 어떤 사역을 하게 될 것인지를 언급을 하게 됩니다. 육십칠 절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여기 성령의 충만함 그리고 예언 이 부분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고요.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칠십일 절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칠십삼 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칠십육 절에 보면요, 사가랴는 자신의 낳은 아들 세례 요한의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칠십육 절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칠십칠 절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라고, 그는 지금 자신의 아들 세례 요한의 활동과 사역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가랴가 처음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아들을 낳겠다고 하는 이 예언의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우리 알 수 있습니다. 그때 그는 나도 나이가 많고 아내도 나이가 많은데 어떻게 아들을 낳을 수 있겠느냐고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의 예언대로 이제 아이를 낳게 한 이후에 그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세례 요한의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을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이 믿든지 안 믿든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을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믿지 못하면 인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또 믿음이 없기 때문에 제한된 존재이기 때문에 못 믿는 것이지, 하나님은 그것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그분의 약속대로 그분의 계획대로 이루신 것을 우리가 믿고, 우리 편에서 이해를 못하고 우리 편에서 믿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일을 부정하거나 불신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불신과 부정에 상관없이 그분의 일을 반드시 말씀대로 약속대로 이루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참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믿는 믿음입니다. 우리의 경험이나 또는 우리의 감정을 따르는 믿음은 그것은 성경적 믿음이 아니고요, 감정에 근거한 믿음이라 볼 수 있죠. 우리는 언제나 약속을 붙드는 말씀 중심의 견고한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가부를 말하지 않는 것이 옳습니다. 오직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기대하는 것이 옳습니다. 오늘도 그리고 이 해 동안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생각에 제한하지 말고 우리의 경험에 제한하지 말고 약속대로 이루신 하나님 말씀의 근거에서 바라보는 한 해가 그리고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우리에게 오늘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사가랴조차도 천사 가브리엘로부터 아들의 출생을 예고받았을 때 믿을 수 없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제 하나님의 때에 그 아들을 주시고 또 사가랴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그의 사역을 예언하게 하신 것을 오늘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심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우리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일을 불신하거나 부정하지 않도록 믿음의 안목을 늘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